기독교 강요 3권 제17장 율법의 약속과 복음의 약속의 조화. 첫 번째, 선행에 대한 명령이 선행의 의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없음. 이제 사탄이 자기의 수하들을 동원해서 믿음의 칭의를 전복시키거나 약화시키려고 드는 다른 논점들을 또한 따져보겠다. 나는 이미 이와 관련하여 중상하는 자들에게 철퇴를 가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더 이상 우리가 선행을 악의적으로 대하고 있다고 비난하지 못할 것이다. 칭의를 행위와 떼어놓는 것은 어떤 선행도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행해진 것이 선해야 한다는 것을 부인하는 것도 아니다. 다만 선행에 의지하거나 그것을 자랑하거나 구원을 그것에 돌리지 말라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의 이 확신, 이 영광, 그리고 유일한 구원에 닫힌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시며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이자 천국의 상속자로서 우리의 고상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해서 영원한 복의 소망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리가 말한 대로 그들은 더 많은 다른 술수들을 고안해서 우리를 여전히 공격하고 있으므로 우리도 계속해서 그것들을 물리치도록 하자. 먼저 그들은 주님이 자기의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신 율법의 약속으로 되돌아가서 우리가 뜻하는 것이 율법의 약속이 완전히 무효화되었다는 데 있는 것인지 아니면 유효하다는 데 있는 것인지를 묻는다. 그들은 유효를 당연하게 여기고 무효를 말하는 것은 어리석고 불합리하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이로부터 추론해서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고 결론을 내린다. 다음과 같은 여호와의 말씀이 그 근거로 언급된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또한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이런 형태의 구절들은 천 개라도 낭송할 수 있으나 그것들의 뜻이 다르지 않으며 이미 인용한 구절들에 대한 해석으로 설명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요컨대 모세는 율법에는 복과 저주, 죽음과 생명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음을 증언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빌미로 삼아 그들은 이 복이 쓸데없거나 무익하든지 그렇지 않다면 칭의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든지 할 것이라고 주장한다. 이미 위에서 보았듯이 우리가 만약 율법에 부착한다면 모든 복을 상실하고 모든 범법자에게 정해진 저주가 우리에게 드리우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주님은 자기의 율법을 완전히 지키는 자 외에는 아무에게도 약속하지 않으시고 그런 종류의 사람은 어디에도 발견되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실상은 다음과 같다. 우리가 논증하였듯이 모든 인류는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에 묶여 있다. 이것들로부터 벗어나려면 율법의 권능으로부터 필히 벗어나야 한다. 즉 율법의 예속을 떠나 자유에 이르러야 한다. 결코 이것은 육체적인 자유가 아니다. 이 자유는 우리를 유인해서 율법을 준수하지 않게 하거나 우리를 충동해서 모든 일을 방자히 행하게 하거나 무너진 빗장과 풀린 고삐와 같이 우리의 정욕을 방탕하게 사용하게 할 것이다. 오히려 이것은 영적 자유이다. 이 자유는 율법에 짓눌려 사슬에 묶이고 족쇄에 매인 양심이 이제는 그것으로 인한 저주와 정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 상처 입고 놀란 양심을 위로하고 일으켜 세우는 것이다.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에 붙들려 있을 때 이 율법의 속박으로부터 자유, 말하자면 해방을 얻는다. 왜냐하면 믿음으로써 우리는 평정한 마음 가운데 죄사함을 확신하게 되기 때문이다. 이 일은 율법에 우리의 양심을 찌르고 쏘아 죄의식을 일으킴으로써 일어난다. 두 번째, 하나님의 선하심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돕지 않는다면 율법의 약속은 헛됨. 그렇기 때문에 만일 하나님의 선하심이 복음을 통하여 돕지 않는다면 율법 가운데 우리에게 수여된 모든 약속은 효과가 없고 공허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율법을 모두 수행해야 한다는 조건이 결코 성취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약속은 이 조건에 의지하고 오직 이 조건에 의해서만 성취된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를 도우신다. 우리의 행위에 의의 일부를 감당시키고 자기의 관용으로 나머지 부분을 채우는 방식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의의 완성을 위하여 유일하게 그리스도를 지정하는 방식으로 하신다. 사도는 자기와 다른 유대인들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안다고 한 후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라고 덧붙임으로써 단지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완전한 의에 이르는 데 도움을 받고자 함이 아님을 선포하고 있다. 만약 신자들이 이 의를 발견하고자 율법을 떠나 믿음으로 옮겨가는 이유가 율법에는 그 의가 없다고 보기 때문이라면 분명히 그들은 율법의 의를 포기하고 말 것이다. 그러므로 율법을 준수하는 자에게는 마땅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말을 널리 퍼뜨리고자 하는 자에게는 그렇게 하도록 두되, 다만 타락한 우리는 믿음으로써 다른 의를 얻기 전까지는 그 어떤 열매도 우리 안에서 의식할 수 없음을 깊이 생각하게 하자. 우리가 보듯이 다윗은 여호와가 자기의 종들을 위하여 마련하신 보상을 떠올리자마자 그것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게 하고 마는 죄에 대한 인식에 침잠하게 된다. 시편 19편 12절에서 그는 율법의 은총을 고상하게 높이지만 동시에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라고 외친다. 이와 완전히 일치하는 다른 본문에서 먼저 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여호와의 모든 길은 인자와 진리로다 라는 말씀을 전한 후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라는 말씀을 함께 덧붙인다. 이렇듯 만일 우리가 행위에 대한 보상으로서 하나님의 자유로우심을 얻을 수 있다면 우리는 율법의 그 자유로우심이 제시되어 있음을 인정해야 한다. 그러나 이 자유로우심은 결코 행위의 공로로 우리에게 미치게 되지 않음 또한 인정해야 한다. 세 번째, 하나님이 복음의 약속을 통하여 자기의 후하심을 베푸시는 세 가지 이유.
그러면 무엇인가? 율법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아무 열매도 맺지 않고 그저 사라지고 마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 내가 말하고자 하는 뜻임을 바로 위에서 밝혔다. 이 약속은 행위의 공로로 관계되는 한 아무 실제적인 효과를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며 그 자체로 본다면 사실상 어떤 의미에서는 폐지되었다는데 나의 논지가 있다. 이런 맥락에서 내가 좋은 규범을 너희에게 주었으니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널리 알려진 하나님의 약속은 아무런 가치도 없다고 사도는 가르친다. 단지 여기에서 멈추게 되면 이러한 약속은 주어지지 않는 것과 다를 바 없이 머리털만큼의 유익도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심지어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조차도 많은 범법에 연루되어 있고 율법을 성취할 수 없으므로 그 약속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새롭게 대체된 복음적 약속은 이러한 율법의 약속과는 달리 값없는 죄사함을 공포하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끔 한다. 나아가 주님은 우리의 행위가 자기에게 기쁨이 된다고 여기실 뿐만 아니라 언약에 따라 정해진 복을 자기의 율법을 지킨 것에 대한 마땅한 보상으로 우리의 행위에 베푸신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이 자기의 율법에서 의로움과 거룩함을 닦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신자들의 행위에 대한 값으로 치러 주신다는 것을 인정한다. 그러나 이러한 보상에서 우리는 행위로 은혜를 얻게 되는 이유를 항상 깊이 생각해야 한다. 우리는 그 이유가 세 가지 있음을 보게 된다. 첫째, 하나님은 칭찬보다 항구적인 책망을 그 값으로 받아야 마땅한 자기 종들의 행위에서 눈길을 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 자신을 안으신다. 행위의 도움 없이 오직 믿음이 중재하는 가운데 자기 자신을 그들과 화목하게 하시는 것이다. 둘째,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를 높여 영예를 얻는 데까지 이르게 하시지만 행위의 고상함을 헤아리지 아니하시고 자기 자신의 부성적인 선하심과 관용을 베푸심으로써 그렇게 하신다. 그것에 어떤 값이 있다고 여기시는 것이다.
셋째, 하나님의 행위 자체를 은총을 베푸셔서 받아들이신다. 모든 행위가 너무나 부패해서 덕성이 아니라 죄로 인정되어야 마땅하지만 그것들의 불완전함을 문제 삼지 않고 그렇게 하신다. 이 사실은 궤변론자들이 얼마나 기만에 차 있는지를 보여준다. 그들의 행위의 내재적인 선함이 그 자체로서가 아니라 언약 때문에 구원을 이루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한다고 보고, 이는 주님이 자기의 너그러우심으로 그것을 그렇게 높이 평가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주장하면서 이로써 자기들의 모든 어리석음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공로가 되는 행위는 오직 믿음에만 의지하는 칭의와 죄사함이 앞서지 않는다면 선행 역시 죄사함을 통하여 깨끗해져야 한다고 여겨지므로 그 약속의 조건을 이루기에는 요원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였다. 신자들의 행위가 받아들여지게끔 되는 하나님의 후하심에서 비롯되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 그들은 그중 하나만 주목하고 주요한 나머지 둘은 은폐하고 말았다.